십 번 보겠습니다. 두 양수 에이비에 대해서 어, 사인 그래프가 주어져 있고 x의 범위 주어져 있고 뭔가 한 주기인 것 같아요. 아닌가? 한 주기하고 한 칸 더 가나? 그때 y는 a와 만나는 서로 다른 두 점을 에이비라 하자. A가 최대값인 거죠. 그때 삼각형 넓이가 오다. 삼각형 넓이가 오죠. 그 다음에 오에이의 기울기와 직선 오비의 기울기의 곱이 사분의 오일 때 a 플러스 b를 구하세요. 그럼 일단 뭐 첫 번째로 얘를 보자고. Y는 a의 sin b 파이 x죠. 음, 뭐 최대 최소는 a랑 마이너스 a가 될 것이고, 여기에서 주기를 구해보면 원래 주기 이 파이에다가 여기 계수의 역수 이 파이분의 일 곱하는 거죠. 원래 이제 절대값을 씌워줘야 되는데 양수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러면 b분의 이가 되네요. 주기가 b분의 이란 말은 지금 b분의 삼이죠. 그래서 여기가 어, b분의 이가 됩니다. 그 다음 여기는, 아이고야, 미안해요. 여기가 b분의 이가 되죠. 그럼 여기가 b분의 일이 될 것이고 여기는 이비분의 일이 되겠네요. 그 다음 여기가 어, b분의 삼이 됩니다. 여기까지만 그린 거죠. 그때 삼각형의 넓이가 오래요. 음, 보자. 한 칸, 두 칸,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다섯 칸이니까 얘가 이비분의 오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음, 여기 에이비의 길이가 한 주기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넓이가 오다. 걔를 이용해야겠죠. 그래서 넓이를 구할 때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비의 길이에다가 높이는 얘죠. 즉 높이는 A를 선택하면 됩니다. A. 얘가 오란 얘기죠. 그런데 에이비의 길이라는 건 한 주기니까 비분의 이죠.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비분의 이 곱하기 A는 오가 됩니다. 그래서 알게 된 게 음, 비분의 A가 오가 되는 거네요. 요것도 중요한 정보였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조건을 구해봐야겠죠. 세 번째, 첫 번째 오에이의 기울기네요. 그러니까 영 콤마 영과 이비분의 일 콤마 A 사이의 기울기니까 X 증가량이 이비분의 일입니다. 그 다음에 Y 증가량은 A죠. 계산해 주면은 음, 이에이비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음, 여기서는 선분 오에이 기울기 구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구해야 되는 게 선분 오비 기울기죠. 선분 오비 기울기는 영 콤마 영하고 보죠. 저기가 이비분의 오 콤마 A죠. 굳이 이렇게 안 했어도 됐을 것 같은데, X 증가량이 이비분의 오고 Y 증가량이 A분의 일이죠. 그러면 오분의 이에이비가 되겠네요. 얘랑 얘랑. 그럼 세 번째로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죠. 그래서 이에이비하고 오분의 이에이비를 곱합니다. 그게 마이너스 일이 돼야 돼요. 그러면 미쳤노? 어, 기울기의 곱이 사분의 오라네요. 사분의 오. 그러면 사분의 오에다가 곱하기 사분의 오를 해준 거죠. 넘어가면. 그러므로 A, B를 곱하면 사분의 오가 돼야 됩니다. 둘 다 양수니까요. 그러면 이제 어, 세 번째까지 했고 네 번째, 결국에 음, A 플러스 B를 구해야 되죠. 연립해야죠. A는 오비고요. 그 다음에 에이비는 사분의 오죠. 그럼 A 자리에다가 오비를 대입합시다. 그러면 오비의 제곱이 사분의 오니까 결국에 B는 이분의 일이 될 것이고 A는 이분의 오가 돼야겠네요. 그래서 A랑 B를 더해주게 되면 이분의 오랑 이분의 일을 더하는 거니까 이분의 육이 되어서 삼이 되겠죠. 삼 번이겠습니다. 음, 쓰인 개념? 삼각함수의 그래프죠. 근데 그 중에서 y는 a sin bx 이 형태가 돼 있을 때 그러니까 뭐 최대 최소라든지 또는 주기라든지 어, 이런 것들 구하는 거였고, 그 다음 뭐 있나? 없죠. 뭐 직선의 기울기, 직선의 방정식, 그 안에 이제 기울기가 있으니까요. 음, 뭐 이 정도죠. 음, 넘어가겠습니다.